어, 안녕하세요. 날이 좋네요. 홈 경기장 방문.
기분이 어떠십니까?
제가 되게 떨려요. 되게 설레고, 뭐 아직 팀에 정식적으로 합류는 못했지만 일단 이렇게 구장 먼저 이렇게 와서 둘러볼 수 있고, 어? 구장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? 이제 앞으로 제가 뛰게 될 구장. 오, 아직 선수들이 올라오면 많이 시간이 남아가지고 저는 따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. 오, 사실 현역 시절 때도 프로는 프로 무대는 밟아보지 못해가지고, 근데 이제 또 이게 칠 년 만에 복귀를 해가지고 프로 구장. 와우. 아직 이게 사차전디여가지고 아직 노랗죠? 음. 이게 아마 조금 있으면 푸릇푸릇하게 올라올걸요?
기분이 어떠세요?
되게 지금 싱숭생숭해요. 앞으로 잘할 수 있을까? 잘해야겠지만 또 설기현 감독님도 저한테 기대가 크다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몸 빨리 잘 올려서 팀 내 합류하고 팀에 조금 보탬이 되도록 해야죠. 이 밀양 구장에서 제가 우리 경남 팬분들에게 많은 기쁨을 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잔디가 아직 좀 덜 자랐네. 유튜브 하다가 선수로 다시 복귀를 하려니 마음이 좀 이상하네요. 근데 또 제 첫 번째 꿈은 프로였기 때문에 사실 열심히 살면 꿈은 이루어진다. <laughs>
올해 경남 분위기가 엄청 좋은데 올해 승격 가능할 것 같습니까?
네. 아, 무조건 해야죠. 제가 왔는데 무조건 해야죠. 올해는 항상 매년 아쉬운 시즌을 조금 아쉽게 마무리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지금 너무 분위기도 좋고 외국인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고, 어, 저랑 똑같은 이름의 그 외국인 선수가 이번에 영입됐던데, 티아고 오르보라고. 아, 얼른 같이 발도 한번 맞춰보고 싶네요. 또 제가 또 브라질에서 있었어서 소통이 잘 되지 않을까, 선수들하고. 얼른.
오늘 아침에 어머니가 뭐라고 하셨어요?
어머니가요?
오늘 아침에 어머니가 고기를 구워주더라고요. 아침부터. 네, 소고기를. 맨날 닭가슴살만 먹다가 잘하고 오라고, 이제 앞으로 예전에 못했던 꿈들을 한번 펼쳐보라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이제 유튜브 세계에서 못 볼 수 있다 하니까 그러면 열심히 해서 티비에서 보자, 중계에서 그러더라고요. 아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잘 지냈어요?
<laughs> 아, 오랜만이에요, 오랜만이에요. 아.
아, 오랜만에. 아,
<laughs> 잘 지냈어요? 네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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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얼마 얼마 만에 보는 거야?
아, 아, 너무 오랜만이에요.
어?
아,
여름에, 작년 여름에 봤나?
몇 달만 아니에요?
아, 몇 달 만이네.
여름?
다들 어떻게 프로 여기는 좀 잘 적응했어요?
뭐, 네. 일단 형들도 다 잘해주시고 해가지고 적응하기 편했죠.
어. 적응 편했어요?
네. 아, 근데 그거 오피셜 그, 진짜요?
어.
그 그냥 장난이죠?
그치, 이제 아니 아니 이제 진짜 오피셜 났고 오늘은 아직 선수들은 모르는 상태인데 또 어떻게 와, 알고 와줘서 인사해줘서 감사한데 오피셜 뜬 대로 이제 팀에 곧 합류하게 될 것 같아요.
네. 이제 저희랑 같이 생활하시는 거예요? 선수로?
그쵸? 훈련도 아마 같이 진짜로.
같이 경쟁하고 이제 K리그.
그리고 경쟁해야지, 경쟁자들.
아, 그럼 데뷔하는 거예요?
아,
에?
데뷔하는 거예요?
아직 K리그 데뷔는 안 해봤으니까 할 수도 있는 거.
네.
어, 준재는 게, 데뷔했더만. 축하해. 태현이 데뷔했나?
아유, 그
축하해. <laughs> 열심히 해서 같이 해야지.
아, 경쟁자면 더 생기는 거 별론데.
그죠? <laughs> 아, 포지션이 다르니까.
아, <laughs>
나 또 먼저 숙소 생활하고 있으니까 형 많이 도와줘야 돼.
아, 당연하죠.
형은 K리그는 처음이어가지고 어, 내셔널에만 있었으니까 어, 그래서 뭐 많이 도와주면 좋겠고 형 잘할 수 있겠지?
아, 뭐 천재 에프씨 하는 것도 봤는데, 아, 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
어. 여기 중랑의 천재에서 형 뗐었거든, 상대팀으로.
아, 진짜요?
어, 우리랑 일 대 일로 비겼었어.
음,
어, 경남이 뭐는 무조건 이기겠지.
어.
네.
그지?
어, 그때 풋살 했을 때 주펜이어서 졌잖아요, 저희한테.
어. <laughs> 어.
좀 차이 많이 났잖아요. 네. 근데 잘할 수 있을까?
아.
아니, 축벤져스 멤버는 어, 알잖아. 어, 형 빼고 다 괜찮아. 이제 같은 인원인데 너무 너무 그러지 마라.
아, 근데 확실히 눈에 띄긴 했어.
<laughs> 어? 아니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. 이왕 들어온 거 경남 경남을 위해서.
이제 볼당번 형이 하는 거예요?
어. 볼, 아 그치 이제 뭐 이, 어, 이, 이, 일단 막내니까 입단순이잖아 항상.
<laughs> 아하, 장난 장난. 아하.
어, 시- 신인 선수니까. 볼당번 말고 아이스박스 할까?
<laughs> 네, 볼당번.
아이스박스부터 시작해. 지금 볼당번 하고 있어? 무슨 당번이야?
저도 볼당번입니다.
무슨 당번이야?
볼당번 다섯 명 볼당번.
아, 셋 다 볼당번?
네.
아, 그 뭐냐 제로투 춘 거 잘 봤어요. <laughs>
있는 거야.
잘 추던데?
아, 형, 형도 추셔야죠.
어?
추셔야죠.
아, 나는 아니.
코카인, 코카인. 코카인 있는 거예요.
아, 뭐 이제 뭐 약간 그 텃세 부리는 건가? <laughs> 뭐 어쨌든 앞으로 잘 부탁해.
네, 네.
같이 열심히 해보자.
파이팅.
경남 승격시켜야지, 그지? 뭐 고생하셨습니다. 들어보겠습니다.
어디 가세요 이제?
아, 오늘 이제 선수단하고 이제 얼굴 인사 나누는 자리 있다고 해서 어, 퇴근은 구단 버스로 오늘 다 들어가십시오. 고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